평소 훈련은 꾸준히 하고 있겠지.
요즘 임무 때문에 따로 훈련 못하고 있는데.
큐이! 쉿, 쉿. 아, 그 실전만큼 좋은 훈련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기사의 모유란 곧 왕국의 안위. 네 검 끝에 왕국의 평화가 달려있음을 명심하도록.
저희는 늘 명심하고 있답니다. 에이파 기사단은 훈련도 임무도 게을리하지 않는다고요.
그런가? 마침 잘됐군. 이번 기회에 서로 결투장에서 실력을 겨뤄보는 게 어떤가?
결투장이요?
그래, 다른 기사단과 대결하여 우열을 가리는 곳이다. 한 번에 세 명까지 참가할 수 있지.
세 명? 아, 잘됐다. 큐이는 싸우는 거 싫으니까 빼줘.
음, 결투장 순위에 따라 보상이 지급된다는 사실은 모르나 보군. 빠진 인원에게 보상은 필요 없겠지.
보상? 뭐야? 그럼 큐이 할래. 당장 가서 싸울래.
그러니 결투장에서 틈틈이 다른 기사단과 실력을 겨루어 보는 일도 게을리하지 말도록. 지금 메이파 기사단과 겨뤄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군. 어떤가? 어쨌든 결투장 순위는 보상은 물론 기사단의 대외적 평판과도 직결된다. 즉, 명예가 걸려있다는 뜻이지.
저, 저희도 그러고 싶지만 다른 일이 생겨서요. <laughs> 다음에 제대로 겨뤄보자. 그럼 이만.
도망치는 거 엄청 빨라.
잘 알겠습니다, 칼리치경. 그럼 저희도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래, 내가 했던 말을 명심 또 명심하도록 해라.
모두 같군. 칼리츠, 모래의 사신이 쓴 이 편지의 인장. 이건 분명.
그래, 베르티 교단의 인장이다. 한 번에 알아봤지. 내가 알기로 이 인장에 손을 댈 수 있는 자는 클로의 대주교뿐이다. 그렇다면 대주교가 모래의 사신에게 힘을 주었단 소린데.
하지만 교단에서 왜 그런 짓을 하겠나?
글쎄, 일단은 교단의 동태를 은밀히 주시해보는 게 좋겠군. 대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말이야.
음, 한번 그들에게 이 일을 맡겨보도록 할까?